안녕하세요, 마이린입니다. 전 지금 마이린TV 팬미팅이 있어서 광주로 내려와 있는데요. 근데 정말 신기하게도 같은 날에 동원이 광주 콘서트가 있대요. 그래서 오늘 정말 신기하게 동원이를 만나게 됐습니다. 동원이가 딱 전화해서 형 어디야? 광주야? 해서 우연하게 막 성사됐어요. 동원이가 집으로 오라고 해서 지금 호텔로 올라갑니다. 아, 정말 너무 좋아요. 그래서 지금 조리퐁하고 아이패드 챙기고 바로 갑니다. 아, 너무 신나는데요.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고! 동원이 만나러 갑니다, 지금. 와, 맞다. 제가 지금 슬리퍼 신고 있어요. 진짜 편한 복장으로 갑니다. 안녕! 안녕! 안녕!
아니요.
<laughs> 어?
형, 이럴 줄 알았어. 촬영할 줄 알았어, 나. 나 그래서 팬티만 입고 있다 바지 입었어, 지금.
<laughs> 아, 그래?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따다다다다. 헐, 제 방송을 보고 있어. 오, 형 폰 바꿨네?
아.
형, 여기, 거울, 거울.
<laughs>
와, 폰 바꾼 거, 와.
맞아, 나 프로 바꿨지.
간지, 간지.
너랑 똑같아, 폰.
나는.
오, 똑같아, 똑같아.
똑같아. 여러분, 마이린 형이랑 같은 호텔이라서 만나가지고 제 방에서 지금 카트라이더를 할 겁니다.
네. 아, 여기 방송인이라 그런지 진행이 되네. 딱 카메라 켜자마자.
아이. <laughs> 자, 그럼 탑 랜덤 그러면 이거 랜덤으로?
아, 역시. 오케이, 탑랜덤으로.
랜덤?
오케이.
오우, 이 맵은 어려운데?
오, 해순부.
근데 마이린 형이 저번에 일부러 져준 것 같아요, 여러분. 그래서 그냥 완주 목표로 하겠습니다.
에이, 아니야.
이기려고 안 하고 완주 목표로.
보통 뭐, 방송 같은 거 대기할 때나 그럴 때 카트라이더 많이 하지?
오늘 콘서트 때도 카트 다 하고 형들이랑
어, 다 하셔?
거의 다 해. 민호 삼촌도 하고 영웅이 형 엄청 잘해.
민호 삼촌 하는 건 알고 있지. 아, 그래? 차 어떤 거 쓰셔? 궁금하다.
차 다 있어.
다 있어? 헉?
형처럼 많아.
나오자마자 지르시는 스타일이구나.
엄청 많아. 잘해, 그 다음에.
궁금하네. 나 정도? 나보다 더 잘하셔?
형보다 잘할걸?
아, 진짜 그 정도야?
엄청 잘해.
어이구, 어이구, 떨어졌다.
여러분, 마이린 형한테 제가 콘서트 표를 줘가지고요.
예, 받았죠.
내일 저녁에 이제 저녁 콘서트.
예, 저녁 콘서트. 아, 얼마나 멋진 무대를 보여줄지 기대됩니다.
아니, 그러면 어디 있는지 알아야 내가 인사도 하고 하니까, 자기가 어디 있다 이걸 표시할 수 있는 거 좀 독특하게.
아, 예. 독특하게? 독특하게?
일어서서 이렇게, 일어서서 이렇게. 마이린! 마이린!
안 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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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소리 지르면 어른분들이 이상하게 보잖아.
마이린! <laughs>
그럼 내가 시작하기 전에 카톡으로 찍어서 보낼게. 어느 쯤인지.
어떤 무대 방향인지, 위치를. 그러면 내가 이제,
보고 좀 손도 흔들어주고. <laughs>
내가 방 말 걸어가지고 못하게 하려 했는데.
아, 그런 거야?
방금 시간 끌려 했는데, 벌써 알았네?
야, 무섭다.
아니, 진실게임 해도 난 얘기할 게 없을걸?
진실게임 할래?
별로 재미거리가 없어, 나는.
그럼 물어봐도 돼?
응.
진짜로 여친 없어?
응, 난 없어. 나는 관심이 없어.
아, 여자에 관심이 없다?
그 다음에 나는 이제 형, 나 학교 새로 전학 가가지고 선화해중에 간지 이제 한 2달, 3달 됐어.
어. 그래?
근데 뭐 여자친구가 있어.
있을 수도 있지. 너가 막 엄청 금방 친해져가지고.
어떻게 두 살? 아니야.
그래?
형은 있지.
아이, 나 있으면 좋겠다. 나도.
아니, 형은 있을 것 같아.
나도 있으면 좋겠다고. 신기록이다.
아우.
<laughs>
아, 나 안 되겠어. 너무 어려워.
짜잔, 동원이의 저녁.
여러분, 룸서비스를 방금 시켜서 이제 마이린 형이랑 먹어볼 겁니다.
아, 그렇게 진행 안 해줘도 되는데.
자, 일단 카메라를 제가 설치할게요. 뭐야, 이렇게, 오케이.
이렇게, 많아 보이네, 엄청.
딱, 여러분, 마이린 형이랑 이제 이렇게 밥을 먹으려고 하는데요. 일단 그럼 소개 한번 해볼까요? 여기는 샐러드. 그냥 샐러드, 일반 샐러드고요.
샐러드.
여기 있는 거는 파스타.
샐러드, 파스타,
파스타에다가 여기는 잘 안 보이실 수도 있겠지만 여기.
스테이크.
오!
감자튀김 쏟아진다.
오! 여기는 함박 스테이크가 있습니다.
예.
네. 그럼 맛있게 먹어볼까요?
네, 먹어보겠습니다.
먹어보겠습니다.
<laughs> 아, 어차피 다 먹어볼 건데, 뭐.
종류별로. 치즈가 일단 예술이네. 형 채소 잘 먹어?
응, 난 좋아해. 맛있네. 신선하네.
나는 채소를 잘 못 먹어. 근데 이제 먹어야 되니까
신선해, 신선해.
먹는 연습을 해야 돼, 조금씩 이제.
동원이 뒤태. <laughs>
다 먹었어. 거의 다 먹었어.
난 거의 안 먹었는데 고기도 다 먹고 파스타도 거의 다 먹고. 아, 샐러드 먹어야겠다. 샐러드 너무
샐러드를 먹어야 돼. 연어.
맛있다.
토마토.
아, 표정이 살아있네. <laughs> 난 광어가 제일 맛있어, 회 중에.
치즈볼. 치즈볼 아까우니까 다 먹어야지.
먹고 싶어서 먹는 거 아니야. 아까워서 먹는 게 아니라. 잘 먹어야 키 크지.
와.
이 집 음식 어떤가요?
호텔 치고 되게 맛있는 것 같아요. 일단 맛있는 호텔, 신라 호텔.
아, 예.
이거 룸서비스 맛있고, 뭐 여기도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야, 정동원이 극찬한 호텔, 신라호텔.
맛있어요.
신라호텔은 거의 뷔페도 맛있잖아, 밑에.
뷔페도 맛있어.
거기 할머니, 할아버지 생신 때 가고 그랬는데.
맞아. 나 찍어줄게.
오, 맛있다.
시청자분들은 내가 아니라 너 얼굴을 보기 원해.
아니야. 마이린 TV라서 둘 다 좋아하실 거야.
난 맨날 나오니까. 그렇게 빨리 돌리면 영상 못 쓴다. 오, 열정양치. 오, 열정적이야. 오, 너무 열정적이야.
쇼미더머니.
쇼미더머니 보면서 양치하고 있어요, 지금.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그런 단점들을 보완
이제 자려고요. <laughs> 그 양치하는 것도 왜 이렇게 웃기냐?
조순영 씨입니다.
안녕하세요.
아니,
입니다. 구독자가 2,000명을 돌파했어요.
아, 진짜. 이거 되게 신기하더라. 면도기 여러분 이거.
이거는 중학생들 이제 막
무자극 면도기 같은 거지.
수염이 이제 막 나는 어린이들 쓰는 면도기입니다.
예, 아, 저도 써봤는데 되게 좋더라고요.
뭐야, 여기 점이 났나?
어디?
아, 점 아니네.
나도 한번 봐봐요. 아니, 거기까지 밀어. 거기 털이다?
제가 찍어줄게요. 제가 밀어줄게요.
아, 너 밀어준다고? 얼굴 너무 크게 나오면 안 돼. 얼굴 너무 크게 나오면 안 돼.
뭔가 하는 모습을 보여줬으면 좋겠어요. 뭔가 내가 왜 리더지? 라는 생각이 들 텐데 이제 앞으로 어떤 미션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한번 발휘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지금 이제 자려고 합니다. 누웠어요, 동원이도.
아, 아직 잠이 안 와. 근데 누우면 잠 오겠지. 빨리 자야 되는데.
네, 내일 콘서트도 있고 저도 일정이 있어서 자야 될 것 같아요.
내일 아침 우리 조식 먹어야 되잖아.
맞아.
아침부터.
쇼미 키고 잠자기. 오. 오늘 운 좋게 제가 동원이 방에서 자게 돼가지고.
아, 운 좋게 내가 마이린 형이랑 한 침대에서 자게 돼가지고. 상처를 줄여도 사람 어디 없나.
가만히 나다 끊임없이 넌 나 사랑도 사람도 너무나도 겁나 혼자인 게 무서워 나 잊혀질까 두려워.
상처를 줄여도 사람 어디 없나.
가만히 나다 끊임없이 넌 나 사랑도 사람도 너무나도 겁나 혼자인 게 무서워 나 잊혀질까 두려워.
언제나 외톨이 맘문을 닫고 슬픔
등에 지고 살아가는 바보 두 눈을 감고 두 귀를 막고 한가만 어둠 속에 내 자신을 가둬 365일 내내 방하는데 오늘 찾기를 잡을 스페로 몰아치는 허리케인 졸라면 허리케인의 방감 상처를 얻기를 이룬 소리꾼 내 소면은 돌아 나와서 그녀가 떠나갈 때 내가 말했었지 너는 곁에 있을 수도 있는 게 아닌 것 같다고. 만약 비교하면 가는 사랑 심장이 어두웠던 차가웠던 사랑 그래 이분이 죽어 사는 게 사는 게 아니야. 매일매일이 너무나 두려워 매일 내 눈을 꺼내줘 언제나 외톨이 맘의 문은 닫고 슬픔을 등에 지고 살아가는 바보 두 눈을 감고 두 귀를 막고
한가만 음속에 내 세상아 외톨이 맘을
닫고 슬픔을 등에 지고 살아가는 바보 또 나를 감고 두 개를 받고 빠빠빠빠빠빠 바라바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
두 개를 받고 한꺼번에 시간 내 실시간 또 빠빠빠빠빠빠빠 빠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 아무나 모르게 생각을 때문에 했을 때 또 들어온 지가 들은 게 들으면 하시네 꿈에서 밤마다 기도했으네 화살을
이게 동원이 다 발음하고 있는데 너무 빨라서 안 들리는 거지.
맞아.
그런 거야. 이게 인간의 귀로는 들을 수 없는 스피드. 그런 겁니다. 안녕하세요, 동원씨.
네.
지금은 조식 먹으러 왔습니다, 저희.
네, 맞습니다. 저희 뷔페 조식 먹으러 왔어요.
예.
네.
와.
같이 밥을 먹을 겁니다.
네. 예, 저희가 이제 내일, 어제, 예.
아침 breakfast 메뉴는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laughs> 아니, 그렇게 손잡고 막 소개하지 마.
그러면
먹자. 오늘 동원이는 좀 이따 콘서트 리허설이 있대요. 그래서, 네, 든든하게 먹고 가야 돼요.
좀 빨리 가요.
그쵸? 와, 요즘 뷔페들은 비니장 맡기는구나. 오, 신기하다.
그니까.
저도 받았어요. 여기 조그만데 여기 아직도 있어요.
비닐장.
짜잔. 저는 크림스프하고 달걀 2개. 뭐 받았어? 야, 아침에 빵을 먹네.
아침에는 빵.
식빵, 검은빵, 크라와상.
오징어 먹물 색깔. 맛있게 드세요.
공연 잘하면 많이 먹어야 되지. 아니야?
맞아. 여기 누텔라 초콜릿.
오. 아침에 빵만 먹다니. 표정이. 야.
아침 풍경을 바라보는.
무슨 아침 풍경 바라보는. 아니, 무슨 유럽 영화의 주인공인 줄 알겠어. 아, 웃겨.
너무 맛있다.
순식간에 다 먹어버리네. 진짜 빨리 먹어요.
야, 오므라이스.
왜?
화갔어.
아하.
빨리빨리 먹어야. 내 문을 닫으니까. 많이 먹었어. 여러분.
<laughs> 야. 아니, 가만히 있다가 카메라 딱 켜니까, 여러분.
저희는 이제 헤어질 시간이죠.
네. 이제 저녁 때 만나야죠.
네, 저녁에 저는 동원이 콘서트 가고, 동원이는 이제 점심 콘서트 하고,
콘서트 때.
문이 닫힙니다.
이따 만나죠.
저녁 콘서트 때 만나죠. 그럼 표는 여기 있는 매니저 형한테 받으시면 됩니다.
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조심히 들어가세요.
안녕.
안녕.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안녕. 안녕히 계세요. 안녕.